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문서 세단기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서 세단기는 문서, 즉 종이를 잘게 잘라서 버릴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럼 문서를 왜 잘게 잘라서 버려야 할까요? 문서 속에 담긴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문서 속에 담긴 개인정보라고 함은 우리가 이름 또는 핸드폰 번호 또는 주소, 주민등록번호 등 우리의 개인정보들이 있죠. 또는 다른 사람들의 개인정보가 있을 겁니다. 그런 개인정보를 그냥 구겨서 쓰레기통에 버린다면 나중에 그 쓰레기통에서 우리의 개인정보가 노출이 되겠죠. 하지만 개인정보를 이렇게 잘게 잘라서 버린다면 예, 개인정보가 다른 사람이 볼 수가 없고 노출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사무실에서 개인정보가 담긴 문서들을 이렇게 문서 세단기를 사용해서 버리도록 합니다. 그럼 문서 세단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하나씩 알아볼까요? 먼저 어떻게 문서가 잘리는지 한번 먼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고 정회전 버튼을 눌러서 개인정보가 담긴 문서를 여기에 넣으면 문서가 잘게 잘라서 없어집니다. 어, 마술 같은 기계기도 하네요. 그쵸? 자, 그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하나씩 알아볼까요? 자, 그럼 문서 세단기를 사용할 때 주의할 사항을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우리가 주로 개인정보가 담긴 문서들이 있어요. 그런 문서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문서에 이렇게 클립이 끼워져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집게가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스탬플러가, 스테이플러가 이렇게 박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 부분을 빼서 버려줘야 돼요. 이 부분이 이 안에 들어간다면 막히거나 고장이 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클립이 있는지, 스테이플러가 있는지, 집게가 있는지 확인한 후 이런 클립을 우리가 제거해 줍니다. 제거해주고, 그리고 또 여기에 있는 이 클립도 우리가 제거해 줍니다. 제거해 준 다음 종이를 모아두고 우리가 버리게 됩니다.
자, 그럼 문서 세단기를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에 보니까 일 회 최대 일곱 매까지 세단이 된다고 써 있습니다. 자, 우리가 종이를 넣을 때 일곱 장 이상으로 넣게 되면 여기가 막히거나 잘리지 않아서 고장이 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로 넣을 수 있는 일곱 장 이상으로 넣지 않고 일곱 장 이하로 넣도록 합니다. 그리고 세단의 크기는 우리가 에이포 용지 크기예요. 그래서 이게 에이포 용지인데 에이포 용지의 이 크기만큼 우리가 들어가는 세단기고요. 또 파지함, 나중에 여기 열어보면 우리가 세단한 종이가 나오는데요. 이 종이가 나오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십오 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역회전 기능, 역회전 기능은 막혔을 때 역회전 기능을 사용하면 다시 종이가 밖으로 나옵니다. 원래 안으로 들어가던 종이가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 되는 역할을 하네요. 자, 그럼 다음으로 이 버튼을 한번 살펴볼까요? 버튼으론 역회전, 멈춤, 전원, 정회전이 있습니다. 우리가 종이를 자를 때, 세단할 때는 이 정회전 버튼으로 올려서 이렇게 사용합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네, 이렇게 잘리는 소리가 들리죠? 여기에 잘리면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멈춤은 멈추게 되고 역회전은 종이가 다시 거꾸로 나오는 역할을 해줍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정회전으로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회전으로 하면 종이가 잘려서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종이를 넣었는데 갑자기 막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랬을 때는 역회전을 버튼으로 올립니다. 역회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역회전을 하면 종이가 다시 밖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자, 어떤가요? 종이가 이렇게 잘리다가 역회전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자, 이건 다 넣을게요. 다시. 자, 멈춤. 자, 여기에 보니까 씨디 투입구라고 써있는데요. 보이시나요? 이 씨디 투입구에 씨디를 넣으면 잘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딱딱한 씨디도 잘린다고 하는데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집에서 안 쓰는 씨디가 있거나 또는 개인정보가 담긴 씨디가 있다면 이것을 여기에 문서 세단기에 넣어서 우리가 개인정보를 보호하도록 합니다. 자, 자, 이렇게 개인정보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이렇게 문서를 사용하고 나면 우리가 정리하는 것도 필요한데요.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문서 세단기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서 세단기의 이 앞부분을 보면 이렇게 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투명으로 된 부분인데 이걸 열면 우리가 아까 전에 파쇄했던 문서를 세단했던 종이들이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네, 이 종이들을 이제 꽉 찼으면 이제 버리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문서를 우리가 빼고 나면 이 안쪽에 이렇게 남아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이런 작은 빗자루로 우리가 이 안을 이렇게 비워줍니다. 깨끗하게 비워서 이 안쪽까지 우리가 다 버려줍니다. 자, 안쪽이 깨끗해졌죠? 자, 오늘 선생님과 함께 문서 세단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어땠나요? 우리의 개인정보, 이름이나 주소, 핸드폰 번호 또는 주민등록번호 등 우리의 개인정보를 지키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사무실에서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한 번씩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